자, A, B, C, D, E 5명이 5인승 자동차에 타려고 한답니다. 자동차 운전면허가 있는 A와 B만 운전석에 앉을 수 있겠죠, 당연히. 예, 그랬을 때 5명이 좌석 5개에 앉는 모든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운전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2명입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이 2명이 동시에 운전을 하지는 않겠죠. 그쵸? 예, 뭐 한 사람은 핸들 잡고 다른 사람은 엑셀 브레이크 밟으면서 하는 미친 짓은 안 할 거니까. 그래서 둘 중에 누가 운전할 거니를 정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두 명 중에 한 명을 선택을 해 주셔야 되니까 두 가지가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운전석에 A 또는 B가 앉았어요. A가 난 앉았다고 칩시다. 운전석에 앉았어요. 그러면 이제 B, C, D, E가 운전석을 제외한 남은 네 자리에 앉겠죠. 됐나요? 그러면 남은 4명 좌석 배치하는 거 4팩 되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운전을 여기에 운전대가 <laughs> 있고 여기에 조수석 있고 뒤에 3명 이렇게 앉잖아요. 그쵸? 그랬을 때 여기에 B 앉고 여기에 C 앉는 거랑 여기에 C 앉고 여기에 B 앉는 거랑 다른 거죠. 그쵸? 그래서 여기 앉냐 여기 앉냐 여기 앉냐 여기 앉냐 요 네 자리에 4명을 앉히는 경우를 그냥 줄 세우는 경우로 생각을 하셔서 4팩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결국 두 가지에다가 24가지인 거니까 48가지 앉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